안녕하세요. 오늘은 열채로 따를 칠 때 이 채와 장구 간의 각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구의 따 타법을 배울 때 열채의 중간 부분이 장구통 테두리 부분에 맞아야 된다고 배웠을 거예요. 하지만 장구채의 끝부분이 복판이랑 어느 정도로 띄어져 있어야 되는지 제대로 된 설명을 듣지 못한 경우가 많을 거예요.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답은 없습니다. 따 소리를 제대로 내주기만 하면 돼요. 근데 이 열채 각도에 따라서 음악적으로 얼마나 더 articulation을 잘 표현할 수 있는지가 한가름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 각도가 최대한 좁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틈 보이시나요? 이 장구채와 복판의 그 간격이 채 끝부분이 복판에 닿지 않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좁은 간격으로 장구채를 띄워주는 거예요. 물론 초보자들한테는 정말 어려운 그런 테크닉일 거예요. 왜 이렇게까지 하냐? 만약에 채와 이 복판 간의 각도가 넓다면은 따를 칠 때 많은 힘이 필요합니다. 이것을 작게 치고 싶을 때, 살살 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넓은 각도에서는 불가능해요. 한번 살살 쳐볼게요. 이렇게 각도를 벌려서는 약하게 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통소리만 나는 삑사리가 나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각도를 넓혀서 기본 자세를 잡는 것이 articulation을 표현할 때 약하게 표현을 하지 못하는, 강하게만 소리 낼 수 있는 그런 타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 각도를 조금 좁혀 볼게요. 약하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하게 치더라도 이렇게 각도가 좁으면 따 소리가 명확하게 나죠. 힘을 빼고 쳐도 따 소리가 명확하게 나고 있죠. 각도를 너무 넓혀서 친다면은 살살 쳐야 될 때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부작용이 있어요.
하지만 이렇게 각도를 좁힌다면은, 그래서 채와 복판의 간격을 정말 좁혀서 연습을 하신다면은 강하게도 칠 수 있고 약하게도 칠 수 있고 표현 방법에 대해서 범위가 확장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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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
그리고 이렇게 각도를 좁혀서 친다면 또 한 가지 장점이 있는데, 따의 에너지가 약간 더 묵직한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. 지금 이 영상으로 느껴지시는지 모르겠는데 넓혀서 치면은 따의 소리가 퍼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, 각도가 좁혀진 상태에서 치면은 따 소리가 응축된 그런 느낌의 소리가 나거든요. 이렇게 각도를 좁히려면은 손에 힘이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. 팔을 전체 다 피고 그대로 나가서 그대로 채를 박치기 하는 열채 타법이라면은 이렇게 각도를 좁혀서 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왜냐면은 이 팔 전체로 열채를 눌러서 치는 그런 원리이기 때문에 팔 전체가 들어가는 그 힘이 계속 잔존해 있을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어깨, 팔꿈치, 손목을 사용해서 스냅을 이용한 따 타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스냅을 줄 때 힘이 절대 필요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따가 맞는 그 순간에 힘을 딱 빼서 이 각도가 좁혀진 그 상태에서 멈출 수 있는 그런 컨트롤이 가능합니다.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. 약하게도 한번 쳐볼게요. 그래서 저는 여러모로 열채와 복판 간의 각도가 좁은 각도로 따타법을 연주하기를 추천합니다. 그럼 오늘 여기까지. 안녕.